안녕하세요, 고양이입니다. 걸이대에 제라늄을 내주었더니 잎이 조금씩 노랗게 예뻐지는 것 같습니다. 인디안 듀인데요. 잎이 노랗게 물이 들고 있어서 예뻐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골든 초이스입니다. 골든 초이스도 햇볕을 보는 방향은 잎이 예뻐지고 햇볕을 보지 않는 뒤쪽은 아직 연두색 잎입니다. 걸이대에 내어주지 않았던 엘라리즈 시크릿 러브입니다. 비교해보시면 좀 더 연두색을 띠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꽃은 조금 꽃송이가 작게 피었는데 곱게 피었습니다. 조금 귀여운 편이죠. 그리고 걸이대에서 잎이 타버린 제라늄도 있습니다. 겨울 동안에 햇볕을 많이 보지 못한 상태여서 조금 몇 시간 간격으로 햇볕을 보여줘야 되는데 제가 지난주에는 조금 정신이 없어서 챙기지를 못했더니 잎이 그 사이 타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임시 방편으로 잎이 탄 제라늄은 잎을 잘라내고 조금 덜 탄 곳은 가위로 조금 다듬어 주었습니다. 봄에 이렇게 걸이대에 제라늄을 내었을 때 두세 시간 간격으로 제라늄을 번갈아서 내주시는 게 좋고, 잎이 조금 처지거나 잎이 이렇게 타버리면 안으로 들였다가 하루 정도 쉬었다가 다시 몇 시간 간격으로 내어주는 게 좋습니다. 잎이 더 이상 처지지 않고 빳빳해진다면은 이제 걸이대의 햇볕에 적응한 것이라서 그 다음부터는 시간을 조금 늘려서 노숙을 해도 되고요. 낮에 내기가 조금 그러면 저녁 때나 오후 늦게 걸이대에 내었다가 아침 일찍 들이는 방법도 있습니다. 걸이대에 내어주실 때 조금 시간만 챙겨서 내어주시면 잎을 이쁘게 키우실 수 있고 꽃송이도 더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내콸리스 사랑초인데요. 제가 뒤편에 영상 같이 넣어서 만들어 봤습니다. 같이 봐주세요. 조금 웃자란 모습인데요. 그래도 꽃송이가 귀엽고 예쁜 편입니다.